드릴게요. 첫째는 오늘 굉장히 놀라운 일이 하나 벌어졌는데, 아까 우리 김정진 우리 단원과 제가 차를 같이 타고 오게 되는데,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끝에 노보텔 뷔페 식사권, 그 목사님께서 그거를 받아왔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대요. 그런데 정말로 이게 정말 우연입니다. 그걸 정말 받으신 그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고요. 그 다음에 이따 여러분들 가시게 될 때 또 받게 되실 지금 아주약품에서 주는 이 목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세트 한 세트씩, 문석준 이사님이 제 페이스북 친구인데 그분께서 우리 합창단의 정말 광팬이십니다. 그래서 저더러 좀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라 해서 제가 가지고 왔고, 또 제가 최근에 CD를 한 장 낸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젊은 아티스트 6명하고 같이 함께 CD를 지금 발매를 했고, 아까 우리 전홍 단장께서 야, 그거 정말 어떻게 하는 것이냐, 한번 해보자. 우리 세 곡을 전부 다 작곡가로 받아가지고 프로젝트를 진행했는데, 우리 청춘합창단에서도 그 프로젝트가 진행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또 우리 단원들께서는 이미 다 대부분 받으셨겠지만은 우리 7기 단원 이후 새로 오신 분들은 혹시 못 받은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 졸저 두 권, 그러니까 청춘합창단 도전기와 청산은 내게 나 되어 살라 하고 호호당당 담당, 이 책을 제가 각 10권씩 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서 안 갖고 계신 분들은 한 번씩 꼭 빠뜨림 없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 오늘 저는 청춘합창단의 밝은 그 미래를 보았습니다. 우리 한 해를 보내는 마당에 정말로 우리가 청춘합창단을 다 사랑하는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서로 다름이 있었고, 그러나 우리는 그 다름을 갖다가 극복하면서 오늘 이 자리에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 청춘합창단은 제가 참 밖에서 이 사람 저 사람 많이 만나고 많이 참 이곳저곳을 댕기다 보니까 청춘합창단에 대한 신뢰와 평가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 이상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저희들에 대한 신뢰와 그런 믿음이 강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내일 제가 취임사를 또 카톡에 다시 올리겠지만은 그 중에 하나가 특히 그동안 우리를 도와주셨던 오늘 여러분들이 지금 와 계십니다. 이정환 감독도 있고 정상무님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우리 포커스의 정태환 선생님도 있고, 그 많은 분들이 우리를 도와주셨고, 또 아까 우리가 재정보고도 들었지만 우리가 유엔에 갈 때 정말 우리 국민들의 힘으로 다녀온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분들의 은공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. 그런 합창단이 되겠다는 것을 다짐하고 오늘 그러한 모습을 제가 보고 대단히 기쁜 마음으로 한 해를 마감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여러분, 다가오는 성탄절과 또 다가오는 우리 새해에 정말로 여러분들 모든 가정, 여러분들 개인에게 건강과 행운, 지금 현재 또 편찮으신 분들은 정말로 하나님의 은총이 정말 여러분들의 그 모든 이 병을 깨끗하게 치유하는 그러한 새해가 되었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